안녕하세요. 보소티비의 오정현 사무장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예고해드린 것처럼 전기자전거 타는 일이 좀 많아졌는데요. 한 사건 케이스를 가지고 한번 최근에 이제 뭐 금융분쟁조정위원회라고 해서요, 금융감독원 조정위원회에서 결정이 떨어진 좀 흥미로운 사건이 하나 있어서 이거 꼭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시작할게요. 뭐냐면 어, 오늘 내용은 전기자전거를 타다가 사망을 하셨어요. 막 그 한 피보험자분께서. 그래서 사망하셨으니까 보험사에다가 사망보험금이라든지 이런 부분 청구했는데 보험사에서 거절을 한 겁니다. 못 주겠다. 왠지 아세요? 사망은 명확하잖아요. 교통사고로 사망했거든요, 이분이. 왜 사망을 했냐? 교통사고니까 당연히 상해 사망에 해당됐고 안 줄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보험사에서 왜 안 주게 됐냐면, 보험사에서 주장한 바는 이거예요. 제가 읽어드릴게요. 이 전기자전거는 정격 출력이 사백오십 와트로 자동차관리법 제삼 조 및 동법 시행규칙 제이 조에 해당한다고 할 것인데, 그러니까 전기자전거가 관계법령상 이륜 자동차에 해당한다는 사실까지 설명할 의무가 없다. 피보험자에게 이 사건 보험계약 체결 이전부터 이 전기자전거를 계속적으로 사용하며 고지의무 위반에 관한 중대한 과실이 인정된다고 할 것이므로 사망보험을 지급할 책임이 없다. 어, 이거를 쉽게 설명을 하자면, 전기자전거 타는 거를 보험가입 당시에 청약서상에 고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 오토바이 사고는 보상 안 하거든요, 보험사에서. 이륜차 부담부 특약이라고 해서 오토바이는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토바이 타는 것까지 내가 보험료를 계산하는데 산출하지 않았으니 오토바이 사고는 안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. 물론 일회성에 해당되면 지급을 합니다. 그건 또 나중에 다시 한번 할게요. 오토바이 관련해서는. 오토바이 탄다고 무조건 지급을 안 되는 건 아닌데, 하여간 보험사는 전기자전거도 이 여기 보면은 자동차 관리법에 이륜자동차에 해당하기 때문에 고지를 해야 된다. 고지하라고 설명을 안 했어도 굳이 이거는 전동자전거는 굳이 물어보지 않았어도 당연히 고지를 했어야 되는 부분이다. 그래서 중대한 과실이 있다라고 해서 보험금을 안 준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걸 소개하는 이유는 지급을 했으니까 갖고 나온 거겠죠. 왜, 왜 지급하라고 나왔는지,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어떤 판단 근거에서 지급하라고 했는지 간단히 좀 제가 일단 나열부터 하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오토바이를 운전하는지 여부만 물을 뿐 어, 원동기 장치 자전거, 즉 전기 자전거를 타는지 여부를 묻지 않았다. 뭐 설계사든 뭐 상담 직원이 이걸 고지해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았다. 첫 번째는 그거고요. 두 번째는 전기자전거와 마찬가지로 페달이 부착되어 있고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를 초과할 경우 전동기가 작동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 점에서 페달 누르면, 누르면서 동시에 가는 거 있죠? 그건 것 같아요. 오토바이와는 구별이 된다, 분명히. 사실 그렇잖아요. 일반인이 봤을 때도 이 전기자전거를 사실 오토바이 생각하지는 않잖아요. 그렇게 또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, 사실. 저, 저만 해도 그러니까. 이게 면허가 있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뭐 헬멧을 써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런 약간 아직은 이제 초기 단계다 보니까 인식 자체가 오토바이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고지를 안 한 점, 이 부분도 판단을 한 것 같고, 그리고 이 사람이 망인께서, 즉 사고 난 분이 마트를 가거나 자녀를 뭐 버스 정류장에 데려다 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근거리 이동수단으로 동네에서 이제 가운데 왔다 갔다 하는 놀이기구 정도로 생각한 것 같아요. 면허도 없었대요. 그래서 당연히 이 사람은 정황상 누가 봐도 오토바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고지해야 될 만큼 뭐 위험한 거라고 생각 안 한 것 같아요. 사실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, 사실은. 왜냐면은 이게 법령이 계속 뭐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정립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헬멧도 안 써도 되다가 갑자기 쓰, 써야 되고 뭐 이렇게 계속 바뀌는 과도기에 있는 부분이라서, 그래서 알리지 않았다. 그리고 보험사도 이걸 고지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도 안 했고, 그리고 사실은 이 전기자전거도 여러 가지가 있지 않나요? 뭐 페달을 밟으면은 이제 탄력 받아서 가는 방식이 있고, 누르면 가는 방식이 있고, 뭐 씨씨별로 다 있, 또 와트별로 또 이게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사실 명확한 규정이 계속 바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사람은 고의 또는 중과실로 인해서 고지를 하지 않은 거다. 즉 보험회사에다가 이거를 알리지 않은 이유가 충분히 타당하다. 그래서 보험금을 줘야 된다라는 위원회 판단인 거예요. 이게 최근에 나온 조정안이거든요. 요약을 하자면 오토바이는 기본적으로 보상 안 해줘요. 다만 일회성, 그러니까 오토바이 소유 사용, 내가 원동기 면허도 있고 나한테 등록된 거면 당연히 내가 타고 다니는 거잖아요. 누가 봐도 부정할 수 없는 거잖아요. 근데 뒷자리 탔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잠깐 뭐 급한 일이 있어서 친구한테 아니면 옆집 아랫집에서 빌려가지고 잠깐 한번 탄 건데 거기 사고 났다. 그런 거는 보상을 해줘요. 소유 사용이 아니기 때문에. 소유 사용하지 않은 거잖아요. 일회성 부분은 보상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보상을 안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보험사는 전기자전거도 오토바이로 보고 보상을 안 하는 거예요. 어떻게든 안 할 겁니다. 관계 법령 자체가 애매모호하다 그러면은 피보험자한테 항상 얘기하죠. 작성자 불이익 원칙. 피보험자한테 유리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보험사한테 유리하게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지를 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오토바이다. 자동차법, 뭐 자동차관리법 뭐 이런 거 찾아보면 얼마든지 갖다 붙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안 주려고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제발 보험금 청구하기 전에, 이거 저번 편에 한번 미리 찍어, 찍었어야 되는데, 보험금 청구하기 전에 달에 한두 번만이라도 좀 검색을 하고 좀 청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부분을 내가 충분히 좀 어느 정도 알고 좀 다툼이 있을 만한 것들, 사람들은 그냥 청구하면 주겠지라고 생각해요, 보험사에서. 아시죠? 보험사는 돈을 안 줘야지 이 이윤이 나는 사기업입니다. 공공기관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 이 부분들 충분히 좀 제발 좀 검색 한번 하시고 한번 유튜브라도 한번 찾아보시고 알고 청구하시면은 하나라도 더 보험사에 대항해서 뭐 할 논리가 생기니까 대비하고 청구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거.
굳이 사람 안 쓴다 하더라도 알아보시면 충분히 혼자서 대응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음, 모르시겠으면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전화 주시라고. 사소한 것까지 다 못, 상담 못 해드려도 이런 부분은 제가 굳이 사람 안 써도 되는데 무조건 저, 저한테 맡겨주세요 이렇게 안 하니까 좀 양심껏 할 테니까 전화 한번 주시거나 댓글만 달아주세요. 뭐 젊은 분들이 워낙 많이 끌고 다니면서 사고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찍어봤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화는 특히 이제 교통사고에 해당하는 일이 많을 텐데 입원 중에 외출 및 외박에 대해서 어, 다뤄볼 거예요. 좀 주의하실 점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 번쯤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분명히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